어? Toca boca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할 것은요, 토카보카 가방 깜, 깜짝 놀라는 비밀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. 한번 일단은 가방, 이거 상자 그거에 들어가서요. 이런 게 있네? 참 뭔데 이거? 음, 그 베드 바츠마루, 크로미, 키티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 바츠마루를 줬기 때문에 바츠마루를 가져왔습니다. 이렇게 해갖고 다 꺼내놓고 할게요. 살짝 이렇게 보니까 살짝 징그럽기도 하고 <laughs> 해주시면 되는데 휘, 휘었어. <laughs> 중간에 휘었어. 잠깐만. <coughs> 응? 뭐야 이게? 어, 됐다. 짜란. 이런 식으로 이제 가져가면은 학교에서 싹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진짜 화면에 안, 어, 화면에 들어오네. 그럼 안 들어오게끔 해야겠다. 화면에 안 들어올 정도로만 <laughs> 만들어 놓겠습니다. 화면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올리냐고요? 그냥 감입니다, 여러분. 이런 식으로 화면에 다 안 들어갈 정도로 길어졌습니다. 이 뒤에 있으면 그건 안 보일 정도입니다. 됐어. <laughs> 갖고 밑에 거, 가장 밑에 걸 잠그면 다 잠궈지는 형식이고요. 진짜 길죠? 한 그거에 한 열 배는 되는 것 같은데? <laughs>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